안녕하세요. La belle_bella의 벨라입니다. 저는 오늘 치아바타 빵을 만들어 볼 건데요. 보시는 ingredient와 똑같이 재료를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강력분을 체에 곱게 내려 밀가루를 내려줍니다. 오늘 만들 치아바타는 아주 기본적인 치아바타이기 때문에 나중에 이 레시피를 이용해서 치즈나 올리브, 바질, 강황, 토마토 등등, 먹물 등등 여러 가지 치아바타를 만들 수가 있으니까 나중에는 더 다양한 치아바타를 한번 만들어 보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저렇게 곱게 친 강력분에 이스트와 소금을 넣어 주시는데요. 드라이 이스트든 생 이스트든 집에 있으신 이스트로 준비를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렇게 밀가루 안에 이스트랑 소금을 넣고 이제 물을 넣어서 반죽을 시작을 할 건데요. 저는 물을 찬물로 진행을 하지 않고 따뜻한 물로 진행을 했는데 따로 집에는 온도기가 없기 때문에 물 온도의 체크는 물을 따뜻하게 데핀 후 새끼손가락을 넣어서 따뜻하다고 느낄 정도의 물을 넣어서 반죽을 진행을 했고요. 반죽은 잘 섞어주시면 되고요. 물은 한 번에 그 용량을 다 넣는 게 아니라 두세 번에 걸쳐서 나눠서 반죽의 상태를 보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잘 섞어주세요.
저처럼 바닥에서 빵을 따로 반죽하지 않고 볼 안에서 스패츌러를 가지고 진행을 해주셔도 되는데, 바닥이 좀 이렇게 나중에 빵을 만들게 되면은 더럽고 좀 치워야 되는 부분도 많기 때문에 저는 집에서 만들 때는 볼을 이용해서 진행을 좀 줄곧 하는데요. 저처럼 따로 바닥에서 진행하시는 게 조금 힘드신 분들은 저처럼 큰 볼을 이용해서 저 주걱을 이용해 가지고 반죽을 해주셔도 빵에 대한 문제는 따로 없기 때문에 저렇게 진행을 해주셔도 되고요. 저렇게 진행하게 되면은 청소하는 부분이라든지 이런 게 간편하기 때문에 손에 묻지도 않고요. 그래서 저는 저 방법을 즐겨서 이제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올리브 오일을 넣고 반죽을 잘 섞어주시면 됩니다. 1차 발효를 진행을 했는데 1차 발효는 전 2시간 정도 진행을 했고요. 저는 좀 제일 따뜻하다고 생각하는 방 안에서 위에다가 무릎 담요를 올려서 발효를 진행을 했는데 발효는 한 24도에서 28도 사이에 발효기에서 하면 좋겠지만 저는 따로 발효기는 없고, 그리고 저희 집이 보일러를 틀어도 24도 이상으로는 틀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따뜻해야 돼서 위에다가 무릎 담요를 올려놓고 발효를 진행을 한 거고요. 집이 만약에 온도가 24도 이상 아니면 24도, 23도 정도 이렇게 따뜻하게 지내시는 분들은 따로 무릎 담요를 위에다 놓고 발효를 진행을 하지 않으셔도 빵이 잘 부푸실 거예요. 그리고 다음에 반죽을 가볍게 위아래로 접어서 잘 섞어준 후에 2차 발효를 진행을 했는데요. 저는 2차 발효는 1시간 정도 똑같은 방법으로 진행을 해줬습니다.
2차 발효가 끝난 후에는 저렇게 접기를 해서 반죽을 만져주면 되는데 안에 기포가 너무 많이 빠지지 않을 정도로 반죽을 접어주시면 되고요. 2차 발효가 끝난 후에는 이제 분할을 위해서 밀가루를 밑에 덧가루를 깔고 저렇게 스패츌러를 이용해서 빵을 분할을 해주는데 저는 집에서 먹는 용도기 때문에 따로 용량을 재진 않고 간단하게 모양을 동글동글하니 조약돌 모양으로 만들어서 눈대중으로 만들어서 진행을 했는데 정확한 계량을 원하시는 분들은 작업대에 밀가루를 충분히 뿌리고 반죽통을 그대로 이제 뒤집어서 바닥에 반죽을 다 놓은 다음에요. 같은 두께로 밀대로 잘 밀으셔가지고 큰 직사각형 모양으로 만들어서 원하시는 치아바타의 가로 세로 사이즈를 다 자로 재서 재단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저렇게 이제 모양을 만든 이후에는 최종 발효 30분이 지난 후에 오븐에 200도에서 15분 정도 구워주시면 치아바타가 완성이 됩니다. 120도에서 15분 정도 구우면은 치아바타의 색이 하얀색으로 나오는데요. 만약에 브라운 색깔의 치아바타를 원하신다면은 온도를 조금 더 올려주시고 이제 그 굽는 시간을 조금 더 늘려주시면은 색깔은 따로 이제 화이트에서 이제 브라운으로 변경이 돼서 원하시는 색상이 나오실 것 같고요. 저는 이 색상이 좋기 때문에 이 색상으로 진행을 한 거고요. 바로 갓 나온 치아바타를 저렇게 쪼개보면 김 보이시죠? 지금 뜨거워가지고 수건을 대고 저렇게 잡아서 보여드리는 건데, 저런 질감의 치아바타를 만드실 수 있고요. 치아바타의 모양은 보통 네모 반듯하신데 따로 그렇게 모양에 대한 제약은 없으니 원하시는 모양대로 동그랗게, 납작하게, 아니면 저처럼 저렇게 조약돌 모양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요. 저렇게 반으로 갈라보면 저런 질감의 치아바타가 나오고요. 아주 쫀득하고 말랑말랑한 치아바타가 완성이 됐습니다. 집에서도 쉽게 만들 수 있는 치아바타니 시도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까지 La belle_bella의 벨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